석굴암과 불국사는 신라의 천년고도 경주의 토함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고대 불교예술의 걸작품으로 서기 칠백오십일 년 신라 경덕왕 때 당시 재상이었던 김대성이 창건하기 시작하여 서기 칠백칠십사 년인 신라 혜공왕 때 완공하였다. 석굴암은 부처가 깨달음을 얻는 순간을, 불국사는 불법의 세계를 현실 세계에 구현한 것으로 이들 두 유산은 함께 연관되어 있다. 석굴암과 불국사는 해인사 장경판전, 종묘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다. 건립 당시 석불사로 불렀던 석굴암은 백색의 화강암재를 사용하여 인공으로 축조한 석굴로 장방형의 전실과 원형의 주실이 통로로 연결되어 있는데, 주실에는 본존불인 석가여래 불상을 중심으로 그 주위 벽에는 제석천상과 대범천상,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상, 그리고 가섭, 수보리, 아난타 등 십 대 제자상, 감실에는 유마거사상과 여덟 명의 보살상, 본존불 바로 뒤쪽에는 십일면관음 보살상이 배치되어 있다. 입구 쪽에 있는 방형 공간인 전실에는 무사의 성격을 띠고 불법을 수호하는 여러 가지 모습의 신들인 팔부신장을 좌우로 사구씩 배치하고 통로 좌우 입구에는 금강역사상을 조각하였다. 치마를 입은 금강역사상 또한 불법을 수호하는 한 쌍의 수문장으로서 상체의 근육이 발달한 용맹스런 모습을 하고 있다. 주실로 통하는 좁은 통로에는 이구식의 사천왕상을 조각하였다. 원형의 주실은 삼백육십여 개의 판석으로 궁륭천장 등을 교묘하게 구축하였는데, 이러한 건축 기법은 세계에 유례가 없는 독창적인 기법이다. 천체를 상징하는 둥근 공간인 주실의 중앙에는 높이 삼백오십 센티미터의 당당하고 부드러운 모습을 지닌 석가모니 대불이 동해를 향해 앉아있다. 얼굴과 어깨를 드러낸 옷의 주름에 생동감이 있어 불상 전체에 생명감이 넘친다. 깊은 명상에 잠긴 듯 가늘게 뜬 눈과 엷은 미소를 띤 붉은 입술. 풍만한 얼굴은 근엄하면서도 자비로운 표정을 짓고 있다. 손 모양은 항마촉지인으로 왼손은 선정인을 하고 오른손은 무릎에 걸친 채 검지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고 있다. 석가모니가 큰 깨달음을 얻어 모든 악마의 방해와 유혹을 물리친 승리의 순간, 즉 깨달음을 얻은 모습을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성도상이라고 한다.
이 석굴은 팔 세기 중엽 통일신라 문화의 황금기에 불교 사상과 매우 발달한 수리적 원리를 바탕으로 한 고도의 건축기술, 뛰어난 조형 감각으로 완성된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된다. 토함산 서쪽 중턱의 경사진 곳에 자리한 불국사는 심오한 불교사상과 천재 예술가의 혼이 독특한 형태로 표현되어 세계적으로 우수성을 인정받는 기념비적인 예술품이다. 불국사는 신다인이 그린 불국, 이상적인 피안의 세계를 지상에 옮겨놓은 것으로 법화경에 근거한 석가모니불의 사바세계와 무량수경에 근거한 아미타불의 극락세계 및 화엄경에 근거한 비로자나불의 연화장세계를 형상화한 것이다. 불국사의 가람 배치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 하나는 대웅전을 중심으로 다보탑과 석가탑, 청운교, 백운교, 자하문, 범영루, 자격루, 무설전 등이 있는 구역이고, 다른 하나는 극락전을 중심으로 칠보교, 연화교, 안양문 등이 있는 구역이다. 불국사 전면에서 바라볼 때 장대하고 독특한 석조 구조는 창건 당시 팔 세기 유물이고, 그 위의 목조 건물은 병화로 소실되어 십팔 세기에 중창한 것이며, 회랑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복원한 것이다. 불국사의 석조 구조는 길고 짧은 장대석, 아치석, 둥글게 조출된 기둥석, 난간석 등 잘 다듬은 다양한 형태의 석재로 화려하게 구성되었는데, 특히 연화교와 칠보교의 정교하게 잘 다듬은 돌기둥과 둥근 돌난간은 그 정교함, 장엄함과 부드러움이 보는 이의 감탄을 자아낸다. 불국사의 높이 팔 점 이 미터의 삼 층 석탑인 석가탑은 각 부분의 비례와 전체의 균형이 알맞아 간결하고 장중한 멋이 있으며, 높이 십 점 사 미터의 다보탑은 정사각형 기단 위에 여러 가지 정교하게 다듬은 석재를 목재 건축처럼 짜맞추었는데, 복잡하고 화려한 장엄미, 독특한 구조와 독창적인 표현법은 예술성이 매우 뛰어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불국사는 불교교리가 사찰 건축물을 통해 잘 형상화된 대표적인 사례로 아시아에서도 그 유래를 찾기 어려운 독특한 건축미를 지니고 있다.